난 유패라고 함.
벽이 안 돼?
아, 뭐 알바야? <laughs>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코브라, 코브라를 찍는 영상입니다.
힘 많이 흔들리는데?
그게 삼각대로 찍는 것보다 훨씬 이제 뭐였더라, 비율을 안 차지해가지고 저희 방을. <laughs> 그래서 찍고 있긴 한데, 근데 문, 뭐야 이거?
아, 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순간.
아,
일단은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푸른의 백룡 vs 성기사입니다.
음,
하지만 제가 이제 뭐더라 처음 한번 찍긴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쨌든 가위가위보 보.
뭐, 안 돼! 전에 내가 이겼었는데.
왠줄 아나? 너의 이미 패턴을 외웠기 때문이야.
아,
자, 듀얼을 시작하지. 올해부터 드레이든을 하스토! 패존자는 이제 뭐더 푸른의 백룡을 버리는 것으로 두 장을 드로우한다. <laughs> 드래곤 자각 선율을 발동. 태고의 백스를 버리는 것으로 뭐였더라?
오,
백룡 두 장을 가져오지.
와, 되게 좋다.
여기까지만. 문제는 여기까지밖에 안 좋아. 엔드! 태고의 백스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뭐였더라 덱에서 이제 푸른 한 장을 특수화시킬 수가 있다. 내가 소환시킨 몬스터는 희야공 왜 여기니? 내가 소환시킨 몬스터는 어딨니?
사기네, 이거.
어, 물론 하얀 용령을 특수화시키고 한단다.
제외하고,
가져올 수도 있어.
애 특성하는 건 계속 쓸 수 있네.
음.
이 효과만 한 턴 한 번이네.
엔드?
들어. 무슨, 씨, 이게 나오냐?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야, 여기, 여기 대, 대지 말자. <laughs> 들고 해. 아론다이트. 아, 역시.
제, 효과 활동.
저거 제일 짜증나.
하지만 나에겐
아직
다른 성검이 있다.
저기서 개쓰레기만 꼽게 해줘야 돼. 어떻게든 잘 나오게 하는구만 아주 그냥.
아하. 이건, 어- 이건 어쨌든 뭐지, 묘지 보내려고.
어떻게든 묘지를 보내려고 대단한 의지야. 두 개 다 버려지면 이득인 거고, 아니면
음, 그렇죠. 어, 넌 천명의 성검 뽑아줘야 돼. 이번 네가 뽑아라.
치, 내가 뽑을 카드는 이 카드. <laughs> 유후! 참고로 이것도 파괴됩니다.
뭔 소리야?
이것도 파괴된다고, 효과 때문에.
얘는 그거 아니야.
아, 그래?
어, 걔, 걔 효과 특수한 시켜 파괴하는 거야.
아. 맨날 걔네 둘이 나와가지고 맨날 헷갈렸어.
아,
근데 그 걔네 둘이 있잖아.
으, 백, 음, 백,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빽빽,
네가 들어간 카드는 어차피 내가 열심히 알고 있었다. 태고백스는 진짜 잘 써야 돼. 이 덱은 아무리 봐도. 지금 아백룡이 없어요, 여러분. 아쉽게도 지금 아백룡이 없기 때문에 진짜 잘 써야 합니다.
뻥.
뭐지? 왠지 국민이 되게 많이 올라간 느낌이 저거 뭐지?
이천이다. 덤벼라.
다행이다. 하지만 하얀 용룡은 하얀 용룡 공격이 이천오백이라고 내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이천오백이야? 어,
톡.
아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니스트 있는 것 같아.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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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죽은 자의 소생!
에.
넘겨라. 구백으로 어택!
어, 잠시만.
징징징.
<laughs> 잠시만!
보르즈로 어택.
내 백룡이! <laughs> 내 백룡이!
하하. 야, 얘 이천, 이천을 했지. 엔드?
어, 이천에서. 드로우! <laughs> 블랙홀!
어, 이거 얘 파괴되네.
어, 오케이, 게이득.
망했다. 필드 클린 됐어.
하지만 배에서 아무것도 할 게 없다. 엔드.
진짜? 나도 할 게 없는데 이제. 오!
핫!
아, 이거, 이거 안 되네. 야!
또 보로스야?
야! 효과 활동!
안 돼!
야하! 야하!
이거 왜 이렇게 두 장 나오냐고, 이게. 아, 안 걸린다.
없는 것만 다 뽑자.
어, 다행이야, 뒷면이야.
어?
되게 앞면 알았으면 큰일 날 뻔한 카드가 있어가지고. 또 내가 골란다, 그 말인가.
골라라.
어떻게든 얘를 뽑게 해야 돼.
골라라.
예군!
아!
좋아!
진짜 왜 이렇게 잘 뽑냐.
아주 좋아!
어택!
아, 맞다.
이천.
<laughs> 삼천 줄 뻔했다.
엔드.
제발, 샤이닝 드로우! 음...
오. 좋은 걸 뽑았나 보네.
음... 이게 왜 트레이드니 아닌 것인가?
아. 자, 자, 너 안 죽어.
이게 왜 트레이드니 아닌 것인가?
나 너 죽일 거 없어.
엔드!
하지만 난 효과 활동!
저기서 공격 올리는 거 나오면 난 좆되는 거잖아. <laughs> 공격 올리는 거 나오면 난 좆되는 거잖아.
올리는 것만 해볼까? <laughs> 아, 근데 올려도 얘는 오백 오르고 얘 천 올려.
부들부들.
얘 올리, 얘 고르면은 넌, 너 그래도 안 죽어.
부들부들. 능력이다. 부들부들.
야! 갈라틴에 뽑아라.
거절한다! 안 돼!
예. 예.
공격 몇이야?
어, 삼천삼백.
아.
하지만 어니스트가 있다!
이런 체결!
아니, 진짜 던졌어. 왜 이렇게 패가 망했어요?
다음 들어 뭐야? 어, 은용이 앵코다.
왜 이렇게 패가 망했어요?
아니, 어드밴스, 그니까 트레이든이 없어가지고 이 트레이든이 없는 거야.
어.
해가지고 어차피 소환, 소환 잘할 것 같아가지고 어드밴스 드론도 집어넣었더니만 생각보다 잘 못하네.
여기 어니스 세 장 넣으니까 말리는 것 같아. 어니스만 나와.
여기 어니스트 하나도, 하나도 없으니까 되게, 되게 말리는 것 같아. <laughs> 어니스트가 없으니까. 비덱인데도 불구하고. 미친 비덱은 어니스트 세 장인데.
이번에도 망해라. 아까랑 똑같이 나와라.
닥쳐. 내가 한번 섞어야겠구만.
아니야, 섞지 마. 섞으면 안 돼.
닥쳐.
야!
가이, 아, 나 선호 장난다. 내가 성공이다.
아. 아이고, 내가 성턴이어야 되는 패네. 자세히 보니까 이상하게 생겼다.
자신묘지에서 그 카드 패 넣네. 현사를 소환, 효과 발동.
오.
덱에 존재하는 파란 눈의 소녀를 가져온다.
엔드.
응?
없어.
들어.
또 없어.
성기사 몰드레드.
아,
에, 별로 있냐?
음서.
근데 왜?
아, 망했다고.
체인 있나요?
음서요.
야, 오백 회복! 효과 발동!
오백 회고 가면서 <laughs> 패보지 마.
하고 얘 효과가 소환하고 파괴시키는 거야. 근데 얘한테 또 장착해서 얘 효과도 세게 하는 거야.
음.
효과 발동!
음. 난 패가 망했어.
에헴. 아.
아, 패가 망한 건 아닌데.
아이고, 그게 있나? 없네.
현사 효과를 그냥 두 번째 효과를 발동할 거랬나? 아무래도 그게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니, 혹시 몰라.
아, 얘 있구나. 아, 왜 말했지?
개이득.
<laughs> 이거 왜 말했지? 당연히 이, 이분이지.
좋아. 그럼 이걸 뽑으면 되는 건가?
너, 너가 만약에 이걸 뽑아준다면은 난 개대박이고, 나머지 뽑으면 난 미움받을.
음. <laughs> 뭐야 그게. <laughs> 뭐야 그게. 되게 마음이 아프잖아 그렇게 말하니까. 좋아, 난 이걸 뽑는다.
아, 왜 자꾸 얘만 뽑냐?
이후! 왜냐면 걔가 마음에 들기 때문이다.
<laughs> 뭔 개소리야.
나도 몰라.
왜 이렇게 한 번 더 했는데. 한 번 더 해야지. 그리고
너가 그걸 그 말을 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
엑시즈 소환!
아, 엑시 소환한다고요? 야메로운다.
팡팡! 얘 자체 효과로 장착! 얘 효과로 장착! 오백 회복!
극혐! 극혐! 개극혐! 식극혐!
어택! 잠깐 데미지 존나 많이 받는데?
몇 데미, 몇 데미지야?
어, 천, 어, 삼천칠백.
삼천칠백? 우와.
우왕.
여기 어니스트만 있었어!
엔드!
드로우! 좋아! 어... 안 좋아! <laughs>
안 줘? 안 줘?
반후의 소녀를 소환! 뮤지컬 대고 되돌리고 발동할 수 있다. 안 제기래. 쓸모가 없잖아 그러면. 엔드!
더러우. 나는
이 소녀밖에 할 게 없어!
효과 발동!
뭐
예.
소녀 파괴했을 때 효과 발동.
파괴됐을 때라니. 친구다!
안돼!
하지만 난 엄청난 걸 보여주지. 너 걸 이용하겠어.
보루스?
독서. 일로와. 싱크로 소환!
아?
어, 음, 성기상 란슬롯.
<laughs> 잠만. 안 돼.
효과 활동.
안 돼. 효과, 선- 효과 조정 조건도 맞아.
어?
효과 조건이 맞아.
성, 성급 장착할 게 없는데? 어? 더 이상 장착할, 뭐야? 얘밖에 없어.
헤헤헤.
안 해야지.
헤헤헤. 안해, 백룡. 백룡 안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백룡 대 성기사로 백룡이 제대로 처발렸습니다.
에, 행.
이어 쓸데없는 덱을 만나. <laughs> 예, 어쨌든 지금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끝, 끝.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겠다면 이거 아백룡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아백룡이 뭐야?
아백룡 요번에 아백룡이었나? 걔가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오는 이제 영화에서 나오는 이제 백룡인데 효과 개 미쳤어.
아, 아.
어쨌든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끝.